그 선택은 뭐야?
그냥 짧게 얘기하면 지연이는 차마 내가 직접 해주고 싶지가 않아서 이미 데이트 많이 했고
나는 해줬잖아.
그냥 안 해주고 싶던데?
하, 진짜. 아니 너는 그러면서 나랑 뭐 나랑 뭘 이렇게 해보려는 것도 아- 그런 얘기도 안 하면서 왜 해방을 놓는다는 거야?
그럼 내가 지연이를 했으면 오빠 마음이 더 좋았을 것 같아?
아니 일단 난 궁금한 거지. 뭔 생각으로 했을까?
그걸 모르겠어.
자기는 딴 사람 좋다 하고 나는 해방 놓고 나는 너 하고 싶은 사람 말해 했는데.
그거는 물어볼 시간이 없었어.
그래, 그거는 그렇지.
지금 바로 정해주세요라고 해서
그 맞기는 한데
뭐 해주기 싫었어.
넌 나한테 문자 한 번도 안 하고 하면서 해방은 놓고.
우리 어제 그렇게 싸웠는데 오늘 오빠가 좋다고 하는 것도 내가 너무 이상한 거 아닐까?
그냥 물어본 거야. 나는 어제 그렇게 싸우고 너한테 보냈잖아.
따지려고 보냈잖아.
따지려고 그렇게 왜 보내냐. 따질 거면 그냥 말했지. 내가 따지려고 솔직히 말해서 지연이한테 미안한데 따지려고 그걸 그렇게 썼겠어. 아무 이유도 없이 너에게.
왜 보냈는데 그러면?
난 미련이 있으니까.